백튜브입니다. 요즘 폐지 줍는 어르신들이 많이 어렵다고 합니다. 원래는 폐지를 주우면 그 폐지는 중국으로 수출이 되어 왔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외국들도 대부분 그랬습니다. 그런데 2018년 1월 1일부터 중국이 상태 나쁜 폐지 수입을 금지하면서 사건이 시작됩니다. 우리나라만 폐지를 중국에 수출했던 것이 아니고 다른 종이 쓰레기가 많이 나오는 나라들도 중국에 종이를 수출해왔었는데 그게 전부 다 막힌 겁니다. 국제적으로 폐지 공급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폐지계의 큰 손인 중국이 갑자기 폐지를 안 사버리니까 전 세계 폐지 가격이 뚝 떨어져 버립니다. 우리나라 폐지 가격도 안 떨어진 것은 아닌데 외국의 폐지 가격이 훨씬 많이 떨어지는 바람에 우리나라의 폐지 줍는 어르신들은 경쟁력이 없어져 버린 겁니다. 어르신들이 열심히 폐지를 모아서 수거업자에게 넘기면 수거업자는 이 폐지를 압축상에 넘기게 되고 압축상은 이 폐지를 처리해서 제지회사로 넘기고 제지회사는 이 폐지로 재활용 종이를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외국 폐지 가격이 폭락하니까 우리나라 제지업체에서는 국산 폐지를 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라인에 있는 분들은 폐지를 모아봤자 소비를 할 수가 없으니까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거업체들이 수거 거부를 선언합니다. 특히 서울 아파트 120만 가구의 재활용 폐기물을 수거하는 큰 업체에서 폐기물을 모아봤자 사주는 사람도 없는데 이걸 창고에 쌓아둬봤자 뭘 어떻게 하겠나 하면서 이제 수거 자체를 하지 않겠다 이렇게 나온 겁니다. 당연히 그럴 수 있죠. 모아봤자 누가 사주는 것도 아니고 창고에 쌓아두는 것도 한계가 있고 어쩔 수 없는 당연한 결과죠. 그런데 문제는 폐지 수거 업체가 폐지를 수거해주지 않으면 그 종이 쓰레기들은 다 어쩔 겁니까? 그리고 원래는 이런 식으로 종이를 수거해다 팔면 수거업자한테도 좀 떨어지는 게 있으니까 돈이 안 되는 비닐 같은 것도 그냥 같이 수거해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종이 수거를 안 해버리면서 종이뿐만 아니라 그런 다른 쓰레기까지도 수거를 안 해버리니까 환경이 엉망진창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번에는 환경부가 폐지 수입을 제한하려고 했습니다. 외국에서 들어오는 값싼 폐지 때문에 우리나라 폐지가 팔리지 않고 국내 폐지 가격도 많이 떨어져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고 있으니 외국에서 들어오는 폐지 수입을 제한하겠다 라고 하려고 봤더니 이번에는 제지회사가 억울합니다. 포장용 골판지 같은 경우는 거친 섬유를 남겨놓아야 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폐지의 경우는 워낙 재활용을 여러 번 하다 보니까 강도가 떨어지고 불순물도 좀 섞일 수밖에 없습니다. 국산 폐지보다 수입 폐지가 가격도 싸고 질도 좋기 때문에 재활용 종이를 만들기 위해서 몇 퍼센트 정도는 미국산이나 일본산 폐지를 섞어야 강도가 있는 튼튼한 종이를 저렴한 가격에 생산할 수 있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양쪽 주장이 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딱히 해결 방법이 없는 겁니다. 환경부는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공무원이 공무원 했죠 뭐. 민간업체가 정당한 사유 없이 폐지 수거를 거부하면 행정처분을 하겠다. 민간업체가 시키는 대로 안 하면 공공수거 체계로 전환해서 너네 다 망하게 하겠다. 말 안 들으면 혼난다 이겁니다. 뭐 어쨌든 그 협박이 먹혔는지 어쨌는지 일단 폐지 수거 업체는 폐지 수거를 다시 시작하기로 했고 여러 사람들이 서로 도와가며 해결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어떤 전문가분들은 꼭 필요한 만큼만 폐지를 쓰고 나머지는 국산 폐지를 쓰도록 하자고 하기도 하고, 사람들이 폐지를 버릴 때 골판지는 골판지끼리, 흰 종이는 흰 종이끼리 따로 배출을 해서 국내 폐지의 급을 올려 재활용하기 좋게 하자든지, 지금 당장 국산 폐지 수요가 없으니 환경부가 폐지를 선매입해 비축을 해두자든지 뭐 여러가지가 있습니다만, 수입 폐지가 어쨌든 필요한 상황이고 국산 폐지의 질을 높이는데도 한계가 있으며 국산 폐지를 비축하면 어쨌든 그 폐지를 결국 소모해야만 하기 때문에 아직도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지 회사가 자발적으로 수입 폐지 대신 국산 폐지를 쓰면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그게 되겠습니까? 그렇게 하자는 말을 하는 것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말이죠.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중국이 폐지 수입을 하지 않으면서 국제 폐지 가격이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국내 폐지의 수거 라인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었고 재활용 쓰레기 처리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방향에서 방법을 찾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별다른 뾰족한 수가 없는 것으로 보이고, 아마도 폐지를 팔아 생계를 유지하는 분들의 경우는 좀 더 형편이 어려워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